자, 우리 여러분들의 뜨겁고 힘찬 박수와 함께 이 음악회를 시작한다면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제팔십일 회 순국선열의 날 기념 나라사랑 음악회 그 대단원의 막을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진행을 맡은 김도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깊어가는 가을밤, 또 어쩌면 곧 찾아올 새로운 계절, 예, 겨울의 문턱에서 오늘 귀한 시간 내어서 찾아주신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요즘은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전 세계적으로 우리 코로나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고 아픔을 겪고 있는 이 시간들 속에서도 귀한 시간 내어서 오늘 자리를 함께 해주신 소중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소중한 우리 한 분 한 분이시기에 당부 말씀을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오늘 공연 끝나는 순간까지 마스크 착용은 꼭 하시고, 그리고 개인 위생을 꼭 준수하셔서 우리 꽃피는 시민의식이 함께하는 아름다운 오늘 공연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음악회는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고귀한 희생을 하신 순국선열을 기리면서 다시 한번 우리나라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제일 부는 추모와 그리움의 노래라는 테마를 가지고 공연을 하게 되겠으며, 이 부는 희망과 축복의 노래로 다 함께 우리 피날레를 장식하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환상적인 아름다운 추억으로의 여행을 매혹적인 선율에 담아 안내해드릴 지휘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작년 전국 색소폰 경연대회에서 그랑프리를 차지한 우리 패밀리 팝스 오케스트라와 이 패밀리 팝스 오케스트라를 대상 그랑프리 팀으로 만들어주신 색소폰 오케스트라 지휘에 있어서는 대단한 명성과 열정을 지니고 있으신 분입니다. 특히나 음악을 참으로 사랑하시는 진정한 음악인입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 대상 수상팀 패밀리 팝스 오케스트라와 지휘자 정태명 씨를 소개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